집이나 한번 만들어 볼까? 이것도 아니야. 이쁘긴 한데 너무 답답해 보여. 아이고, 이거 집 만들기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 이거. 아. <laughs> 근데 이거 살짝 이쁘긴, 이것도 이쁘긴 하다. 야. 안되겠다. 이거 그냥 폭발시켜버려야겠다 이거. 아, 여기다가 TNT 하나, TNT 여러 개 설치를 하고, 요 놈들 이렇게 설치를 하고, 자, 미안해 친구들아, 잘 가렴. 오, 아주 좋은 폭발이었다. 예술적이야. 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안녕. 하하. 네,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이렇게 찍는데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영상 타임은 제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애드온은요, 바로 현실적인 폭발 애드온. 네, 번역하자면 이래요. 어쨌든 현실적인 폭발 애드온이고, 영어 이름은 Reality Explosion 1.18.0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링크를 드려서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겁니다. 어쨌든 오늘은 바로 여기는 이 현실적인 폭발 애드온, 이게 진짜로 TNT랑 여러가지 그 폭발들이 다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놔두고 폭발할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팡 터지면서, 네, 이렇게 터져요. 신기하죠? 저도 신기했어요, 이렇게 보고. 근데 이게 모바일에서는 네, 조금 렉이 걸린다고 해요. 제가 지금 이거 윈도우 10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렉은 그렇게 많이 걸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게 다양한 블럭이 터지는 게 아니고, 그게 저게 블럭 터지는 블럭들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잔디랑 요런 거는 네, 이렇게 잘 인식이 돼갖고 잘 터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인식이 돼갖고 이거 하고 하면 뭐 일단은 네, 이게 redstone도 이렇게 터집니다. 이렇게 보면 redstone도 이렇게 터져가지고 이렇게 날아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네, 이게 물속에서는 안 터질걸요? 물속에서는? 이게 물속에서는, 네, 물속에서는 작동을 안 하네요. 역시 이런 몬스터들도 데미지는 받습니다. 이런 몬스터들도 이렇게 하고, 이런 아이들도 팡 터지면 이렇게 데미지를 받아요. 네, 터지는 거는 터지는 파티클이 이렇게 생겨나는 거고, 여러분들 정말 현실적인 폭발이었죠? 여러분들 아까 전에 영상에 봤듯이 만약에 되게 신기하게 이거 양털을 무지갯빛으로 싼 다음에 그 가운데다가 하면 얼마나 이쁠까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게 TNT는 돼요. TNT는 되는데 TNT도 되고, 그리고 creeper, 그리고 엔더 크리스탈, 이제 폭발하는 그런 애들은 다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는 여기다가 creeper를 한번 놔둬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얘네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하면 오호, 색깔은 똑같네. 근데 뭐 터지는 거는 네, 이렇게 아주 이렇게 잘 터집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그러니까 creeper를 한 마리 소환을 하고 라이트닝 볼트 한번 하고, 이거 하면 터지는 거는 팡. 근데 이렇게 많이 터지네요. 많이 터지고, 네, 조금 현실적으로 터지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러면 여러분들 이 애드온을 어떻게 다운을 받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한번 이 애드온 설치하는 방법, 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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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요 요 요 오홀 오홀 <laughs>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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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세상에나 세상에나 세상에나. 멋있다 멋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이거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메디아파일 링크를 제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거에서 여기 있는 이 애드온을 다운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미 다운을 받아놨습니다. 이거를 해서 다운을 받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마인크래프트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그 MC팩을 다운 받으셨으면 그 MC팩을 설치를 하고 바로 플레이를 눌러주세요. 플레이를 눌러주시고 새로운 월드 만들기, 자, 이 월드 만들기를 통해서 여기에 이 resource pack을 이렇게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활성화 시켜주시고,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제 홀리데이 기능, 홀리데이 기능 꼭 설치를 해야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 몰랑 기능, 네, 실험적 몰랑 기능, 이 몰랑 기능이 대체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기능이랑 그리고 Game Tester Framework 기능, 이 세 개만 네, 이렇게 켜주시면 되시고, 이제 여기서 resource pack 내가 했죠? 네, 했죠. 네, 이렇게 해서 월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무한맵이든 평면이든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러면 게임에 들어와서 한번 이렇게 해서 이 기능이 아주 잘 작동을 하는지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기능이 잘 작동을 하면, 네, 와하, 아주 기능이 아주 잘 작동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제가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모바일 버전은 렉이 좀 심할 수 있다는 거를, 네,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네, 저는 윈도우 10이다 보니까 그렇게 렉은 안 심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황둥이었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바이 바이.